그 살 때, 이 주식을 살 때 이유가 있잖아요.
예.
예를 들어서 이 회사 경영진이 좋다든가, 아니면 이 회사의 기업 지배구조가 좋다든가, 아니면 이 회사가 만드는 물건이 독보적이라든가.
음.
사는 이유가 있죠. 팔 때도 마찬가지죠. 이 회사를 샀을 때는 독보적이라고 생각했는데 더 큰 경쟁자가 나타났다든가, 아니면 블루오션이었는데 아까 레드오션이 됐다든가, 여러 가지, 아, 내가 더 이상 이 회사를 갖고 돈을 못 벌겠구나, 다른 더 좋은 기회가 있겠구나, 그래서 다른 데로 바꾸기, 바꾸는 거죠.
그 많은 또 질문을 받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니면서 투자에 대해서 얘기하면 사실은 조금 직접적인 좀 정보 좀 주세요 이런 질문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.
예, 그래서 저에 대한 이제 악플을 보면 그런 게 많아요. 저 사람은 구체성이 없어. 저는 더 이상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는데. 근데 아직도 사람들은 단기간에 투자하는 거를 당연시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그거, 그것도 벗어나면은요.
예.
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자녀들하고 주식 얘기를 해야 돼요.
아, 뭐였어요?
어, 그럼요. 친척들끼리도 얘기하고, 나는 이런 주식을 샀는데 산 이유가 이래 이래. 그 미국에 같은 경우는 이제 캠프가 있어요. 여름방학 때. 주식 캠프. 그러면?
그런 걸 해요?
어, 그럼요. 그럼 이제 아이들, 어, 주식 캠프가 있어요.
어, 우리는 막 해병대 캠프 막 이런 거 하는 거. 예.
그래서, 어, 이제 한 사람씩, 어, 그 주식을 연구해 와서, 어, 발표하는 거예요.
네.
나는 이 주식을 그 왜 좋다고 생각하고, 또 반론이 있으면 반론 얘기하고, 그럼 너무 재밌죠.
그 과정 자체에서 되게 배우는 게 많을 것 같아요.
엄청 배우죠. 그 저희도 그 주니어 투자 클럽이라는 걸 시작했거든요. 몇 년 전부터. 그래서 이제 우리 줌으로 그 아이들이 들어와서, 근데 어떤 그 고등학생은 너무 똑똑한 거예요. 음. 너무 놀랄 그러니까 웬만한 펀드 매니저보다도 훨씬 더 똑똑해요.
자네 나랑 일할 생각 없나?
아, 그렇죠.
이 정도로?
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이 이제 크게 되면 이제 훌륭한 펀드 매니저가 되겠죠. 그 아이들하고 국영수 얘기는 그만 생각하고요. <laughs> 그 아이들하고 <laughs> 주식을 얘기하고, 예를 들어서 뭐 저기 그 여, 여학생이 여, 여자아이라고 그러면 화장품 얘기도 했었죠.
음.
뭐 우리 아무래도 있고 뭐 또 뭐 외국 회사들도 있고, 그럼 저 회사들은 어떻게 제조를 하고, 그 다음에 고가 전략을 쓰고 있고 저가 전략을 쓰고 있고.
예, 예. 화장품이 뭐가 좋더라보다는 이런 게 훨씬 더 생산적인.
어, 그럼요. 그리고 이제 알, 알게 될 거예요. 화장품이 전부 다 대부분 아웃소싱하고 있다는 걸 잘 모를 거예요.
예, 대표적인 기업 한 두세 개가 그냥 브랜드만 달리 나오고 있다.
그렇죠. 그렇죠. 그러면 그 아이들이 그거 알면 좀 훌륭한 소비자도 되죠. 그렇게 brand name에 연연하지 않을 수도 있죠.
근데 어떻게 보면은 기록적인, 예, 수익률을 기록했던 텔레콤을 어느 시점에는 환매를 하셨잖아요. 그러면 그때도 약간 비슷한 논리로 하신 겁니까?
그렇죠. 그 당시는 이제 제가 이제 그 회사를 산 거는 이제 그 처음에 핸드폰이 아시다시피 이만한 벽돌이었잖아요.
예.
근데 이게 작아지면서 가격이 싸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핸드폰을 한 명당 다 갖고 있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성장성은 확 줄어들죠.
음.
그리고 이제 경쟁이 심하게 되고 그래서 어, 그 팔게 됐죠.
그러니까 야, 이게 올랐어. 이십 퍼센트 먹었으니까 나는 이제 나올래. 이거는 아니라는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 그거는 이제 마켓 타이밍이라고 그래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.
예. 그래서
시장을 예측하지 마라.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차트를 보죠.
아니, 주식 방송 보면 이건 뭐 비판은 아니지만 이렇게 분석해서 이게 뭐 쌍봉이 어쩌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는
음, 네네네. 그러니까 그 제일 좋은 건 내가 주식을 사는 거는 모으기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그 회사가 돈 벌 때를 기다려줘야 돼요. <laughs> 내가 몰라 그러면 안 되고 기다려주는 거예요. 이, 이 경영진이 알아서 하겠지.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고를 때 조심해야 되겠죠.
예.
이 정말 이 회사가 내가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회사인지.
음.
그거를 이제 또 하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빚내서 투자하기 시작하고 막 그러게 하면서, 네, 근데 그게 순서가 바뀌었어요.
네네. 영끌.
제일 먼저, 그러니까 내가 삼성전자 사- 주식을 사고 싶다. 삼성전자를 사는 것보다는 삼성전자를 갖고 있는 펀드를 사는 게 나아요. 왜냐면 작은 돈으로 할 수 있고 분산할 수도 있고. 그래서 퇴직연금부터 봐라.
아.
퇴직연금의 주식 투자 비중이 전 세계에서 꼴찌예요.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자기 퇴직연금이 지금 다 은행에서 놀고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그 퇴직연금부터 살펴야 되고, 그다음에 연금저축펀드라는 좋은 제도가 있어요. 그래서 연금저축펀드 계좌를 털어서 그 하루에 만 원도 좋고 이만 원도 좋고 꾸준하게 투자.
적립식으로.
그렇죠.
대표님이 생각하실 때 한 어느 정도 있어야 조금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하셨어요?
사람에 따라 틀리죠.
예.
그러니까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 틀리죠.
예.
그러니까 한 달에 뭐 오백만 원 쓰는 사람도 있고, 한 사람에 뭐 이백만 원 쓰는 사람도 있고, 다 일률적으로는 얘기할 수 없지만 은퇴하고 나서 내가 백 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돈으로부터 내가 라이프 스타일을 바꿀 필요가 없, 없는 거.
네. 예, 예.
그게 이제 부자죠.
현재 은퇴를 하고서도 지금처럼 살 수 있는 정도.
그렇죠. 그렇죠.
와.
그게 이제 거의 안 그럴 거예요.
근데 요즘에 기대 수명이 거의 백삼십까지 올라갔다고 그러거든요.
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 태어난 아이는 백사십이 세. 평균, 평균이 백사십이 세이기 때문에.
그러면 은퇴하고 한 팔십 년 살아야 되는 거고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뭐 적당히 어떻게 되겠지 생각하면 큰일 나요.
팔십 년을 지금
그렇죠. 그러니까 중요한 건 돈하고 건강이거든요. 그러니까 돈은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죠.
예.